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29일 평택시가 서부복지타운 기공식을 가지고 시민들의 복지 향상에 힘쓰겠다고 전했습니다. 그 현장 전해드립니다. 서부복지타운과 서부실내체육관 기공식이 평택시 안중읍 건립부지 내에서 29일 오후 2시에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는 정장선 평택시장, 권영화 평택시의회 의장, 지역 정당인과 입주기관 대표 등 총 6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문종호 평택시 복지기획팀장의 사업 설명을 시작으로 각계 인사들의 축사, 시삽과 기념 촬영이 진행됐습니다.
오랫동안 염원이었던 서부 지역의 실내체육관과 복지관이 오늘 첫 삽을 떴습니다. 이것이 이제 서부 지역 균형 발전뿐만 아니라 여기 어르신들 또 우리 젊은이들 모든 분들이 좋아하는 시설이기 때문에 잘 완공해서.
서부 지역에도 이제는 복지나 뭐 아이들의 놀 수 있는 아이맘 카페, 그다음에 어린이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종합시설로 자리매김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기공식에서 평택시 관계자들은 서부복지타운의 아이맘카페, 노인복지관, 여성회관 등이 들어설 예정이라고 전했으며 서부 지역의 발전과 복지 향상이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사업은 공사비 총 367억 원이 투입돼 올해 1월부터 진행됐으며 2021년 4월 29일까지 공사가 완료될 예정입니다. 이제 2년 후면 평택시 서부 지역에 복지타운과 실내체육관이 들어서 시민들의 삶의 질이 높아질 것 같은데요. 평택시가 지역별 균형 발전과 시민들의 복지 증진에 힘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박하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